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에 시작이 궁금한 모든 것들에 대해 알아보는 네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중국집에 가보면 늘 반찬으로 단무지가 나오잖아요. 근데 문득 중국집에서 왜 일본 음식인 단무지가 나오지? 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단무지의 시작입니다. 단무지란 이름은 사실 사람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16세기 말 17세기 일본에는 타쿠앙 소호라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따서 단무지가 타쿠앙이 되었고, 이후로 한국으로 전해지면서 다꽝이란 이름을 거쳐 오늘날의 단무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스님에게는 두 가지 일화가 전해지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에 따르면 이 스님은 전국시대에서 에도 시기로 넘어가는 혼란스러운 시기 사람인데요. 그 있잖아요. 이누야샤의 배경이 되는 그 전국시대의 사람입니다. 타쿠앙 소호는 가난한 농민과 전쟁터에서 주먹밥만 먹는 병사들을 위해 보관이 용이한 절인 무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이 음식을 타쿠앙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그 유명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손자인 도쿠가와 이에미츠가 토가이지 절을 방문했을 때 타쿠앙 소호가 무절임을 대접했고, 이에미츠가 이를 맛있게 먹으며 타쿠앙 즈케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타쿠앙 즈케는 간단한 조리법 덕분에 일본 전역으로 퍼지면서 대중적인 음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였으며 왜 중국집에서 단무지를 제공하게 되었을까요? 이 역시 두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설은 개항과 함께 들어왔다는 겁니다. 조선이 개항한 이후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이 체결되면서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에 들어왔고, 또한 일본도 조일 통상장정과 조일 수호 조규 부록을 체결하면서 조선 개항장 내부로 일본 상인들이 들어왔고, 또 많은 일본인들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청나라 상인들은 인천항에서 작장면을 변형해 짜장면을 만드는 등 중식을 한국식으로 개량했으며 음식을 파는데 진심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인들은 당시에 가난했고 외식을 하기엔 돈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들은 개항장에 들어온 일본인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중국 음식을 낼 때 일본인을 위해 일본식 반찬 타쿠앙을 제공하게 되었고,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이어져 중국집에서 단무지를 내놓는 이유라고 합니다. 당연히 중국 본토에서는 중국 음식집을 가도 단무지를 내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 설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 문화가 한국에 전파되면서 타쿠앙도 함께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당시 들어온 타쿠앙이란 이름이 다꽝으로 변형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단무지라는 발음이 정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다꽝 하나 주세요 라고 말하기도 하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단무지는 본래 일본 음식과 제공되었지만 해방 이후 한국 입맛에 맞게 변화하면서 대중적인 반찬이 되었습니다. 특히 1960년 70년대 분식집이 유행하면서 김밥에 단무지를 넣는 문화가 생겼고, 남은 단무지를 반찬으로 제공하면서 점차 널리 퍼졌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단무지는 다양한 음식과 함께 제공되는데요. 그 이유는 단무지 원가가 저렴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단무지가 노란색인 이유는 원래 절이는 과정에서 노란빛을 띠긴 하지만 현재에는 대량 생산 과정에서 더욱 선명한 색을 내기 위해서 식용색소가 사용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단무지를 언제 가장 맛있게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단무지의 시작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다른 궁금한 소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